안녕하세요. 트루맨남성의원 천안점 원장 유석선입니다. 성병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성적인 접촉을 통해 전파되는 질환을 말하는 것으로 이십 가지 이상의 성병이 있고 성생활의 빈도와 상관없이 한 번의 부적절한 관계로도 성병에 감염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런 경우 증상이 거의 없기 때문에 검진을 하지 않는 한 감염 사실을 알기란 매우 어렵습니다. 또 이런 상태에서 성생활을 계속할 경우 합병증으로 발전할 수 있으며 상대방에게 성병을 전염시킬 수 있으므로 조금이라도 의심이 들 경우에는 성병 종합검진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.